우리 종로는 전통 문화가 아주 잘 보존되어 있는 곳입니다. 다른 곳에 비해서 전통 문화와 역사를 가지고 있는 곳입니다. 근데 이것을 훼손하면서까지 꼭 그렇게 현대식으로 해야 되는 건가? 이 부분에 대해서만은 좀 고민할 필요가 있다. 서로 현대화하더라도 우리 전통 문양, 전통의 모습, 이것을 크게 벗어나지 않도록 최소한 전통과 좀 조화되게 만드는 일, 이것이 바로 전통과 현대가 잘 어우러지도록 만들어가는 것이다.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현대식으로 한다고 해서 내 마음대로 할 것이냐? 그건 아니다. 이런 말씀이에요. 그러니까 우리 전통을 절대 소홀히 하지 말고 전통 모습을 지키면서 그것과 조화되게, 조화롭게 현대화해 가는 방법도 가능하다. 지금 우리가 한류 문화는 바로 옛 문화가 우리가 있었기 때문에 바로 이것을 바탕으로 해서 바로 우리 새로운 문화로 지금 세계에 각광받는 바로 그런 한류 문화가 지금 발전되고 있지 않냐, 또 알려지고 있지 않냐 이렇게 생각합니다. 그런 쪽으로 특히 우리 문화를 더 잘 지켜보는 쪽으로 약간 비중을 둬야 되지 않겠냐 이렇게 생각하고, 우리 종로에 많은 한국 음식들 많이 있습니다. 전통 음식들 더 발전시키도록, 특히 궁중 음식이나 사대부 음식들 정말 훌륭한 음식들이죠. 그 음식을 더 아름답고 또 맛있게, 그 다음에 건강식으로서 세계인들에게 알릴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도록 해야 될 거고, 이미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저희가 지금 이렇게 한복을 입고 있는데 우리 구가 이제 옷도 정말 우리 조상들이 입었던 그 아름다운 옷들을 왜 이렇게 불편하다는 핑계대고 안 입고, 무슨 행사가 있을 때도 안 입는, 이거 좀 문제가 있는 거다. 이제부터 행사가 아니라도 평상시에도 한 번씩 입어보기도 하고, 꼭 명절이 아니더라도 평상시에 좀 입어볼 수 있는 이런 기회를 좀 마련해보자 해서 윤동주 문학관 다 버려진 가합장인데, 그 물탱크를 활용해서 가합장을 활용해서 윤동주의 시 세계를 아주 잘 표현했다는 평가와 함께 또 공공건축 국무총리상도 받았는데, 그보다도 더 기쁜 것은 우리 6.25 전쟁 이후에 현대건축물이라고 그러는데, 우리나라에 많은 현대건축물이 있는데 그 현대건축물 20선 속에 18번째로 올라간 것 자체가 아주 무척 기쁘게 생각합니다. 종로에는 한옥은 서로 부득이하게 철거가 되더라도 외부로 반출되지 않고 저희가 모으려고 합니다. 지금 모으고 있습니다. 모아놨다가, 우리 구가 모아놨다가 그 자재를 혹시 집을 짓는 분이 있으면 그 다시 들여서 지을 수 있도록 도와드리기도 하고, 자재를 제공하려고 합니다. 물론 실비만 받고요. 예, 저희 예산 들여서 하는 일이니까 소녀상을 우리 종로구에 만들게 아이디어를 냈던 일, 정말 마음속 제 개인적으로 아주 즐겁게 생각하고, 또 이런 것은 우리 종로에 정말 명소가 새로 태어나서 정말 기쁘게 생각합니다. 이 두 가지 다 우리 종로의 큰 명소 역할을 좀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장애인 복지관을 지어가지고 장애인 복지관이 정말 많은 시민들의 모금 활동을 통해, 모금을 통해서 지어졌다는 것 자체가 정말 훌륭한 거버넌스의 한 사례이기도 하고요. 그 다음에 수성동 계곡을 정말 우리 전통의 공간으로, 전통의 방법으로 공원을 잘 복원을 해서 시민들이 너무너무 좋아해서 정말 기쁘죠. 소위 해서 우리 인사동과 어울리지 않은 업종들, 이것들은 좀 안 했으면 좋겠다. 왜냐하면 인사동이 우리 전통 문화의 공간이고 또 문화지구로 이미 지정이 돼 있는데 우선 장사 잘 된다고 아무거나 하겠다 그러면 이건 안 된다. 이것만은 좀 자제해달라. 이런 부탁을 했는데 그 부탁이 전혀 이행되지 않기 때문에 천상 규제가 뒤따를 수밖에 없는 것 같다. 가능하면 규제 안 하고 자율적으로 할 수 있도록 많은 요청도 해보고, 저희가 서울시에 수차에 걸쳐 건의를 했고요. 이런 규제 법안이 없어서는 도저히 효과가 없다. 이건 방법이 없다. 그 다음에 국회에도 이에 대해서는 요구를 많이 했었는데 지금 국회에서도 그에 대한 규제에 대한 어떤 벌금이라든가 이런 것을 일부 좀 법을 좀 보완해 주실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서울시에서 조례를 만들어서 이런 부분에 대한 보완을 해 주시겠다고 그래서 천만 다행으로 생각하는데, 특히 우리 종로구의 특산물이라든가 공예품이라든가 민예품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또 개발도 될 수 있도록 지원도 하고, 또 전시장도 저희 구에서 일부 공간을 좀 마련을 해서 노력하겠다는 말씀 드리고요. 그리고 일부 업종은 정말 우리가 보호하지 않으면 사라져버릴 수 있는 업종도 일부 있습니다. 특히 표구 같은 겁니다. 이런 경우는 저희 구에서라도 일부 공간을 확보를 해서라도 표구를 가르치기도 하고 또 만드는 방법, 제작 방법을 좀 보여주기 위한 관광상품으로 개발도 하는 이런 공간도 좀 마련해 보려고 좀 노력하고 있습니다. 대학로에 대한 좀 있으면 준공이, 마로니에 공원이 준공이 되는데, 준공 이전에 바로 우리가 거기에 담을 수 있는 컨텐츠가 뭔지, 과연 어떤 문화활동을 유도할 것인지, 우리 시민들이 앞으로 공원이 내용이 바뀜으로 인해서 어떻게 행동할 것인지에 대한 주의 깊게 지켜보기도 하고 또 리서치할 수 있도록 하고 그걸 개선해 나가는 방법을 찾아보도록 미리 준비하고 있고요. 그래서 저는 하나 제안한 것은 그 바로 옆에는 음악당이 있고요. 바로 옆에는 또 미술관이 있고요. 또 한쪽에 예술가의 집이 있습니다. 이 마로니에 공원을 감싸고 있는데 이 마로니에 공원을 중심으로 해서 바로 우리 대학로에 새로운 문화가 창달될 수 있도록 한번 만들어 보자. 거기서 좀 우리 예술품 프리마켓 같은 것도 한번 만들어 보면 어떻겠느냐. 그런 시장을 한번 작은 시장을 만들어서 해본 것도 좋겠다. 이런 생각도, 왜 많은 이들이 예술가들과 함께 대화하고 또 함께 생활하면서 예술적인 취향도 또 향유할 수도 있지만, 그리고 또 사람들의 삶의 질 향상에도 보탬이 되지 않을까. 제가 구청장이 돼서 보니까 25개구 중에서 24번째더라고요. 교육 지원 예산이 비율로 따져서. 야, 이건 너무 적은 거 아닌가.
그래서 비율이 작은데 예산이 우리가 제일 적다 보니까 결국은 금액으로 보면 제일 꼴등이었습니다. 2013년도 예산을 만들 때 2012년보다 딱 배로 늘렸습니다. 이번에는 나한테 교육에 대해서 적극 지원해보자. 그 다음에 이 교육 환경을 좋게 하기 위해서 아까 말씀 도서관을 꾸준하게 여기저기 만들어내고 있습니다. 이 도서관 확충은 바로 우리 아이들이 도서관에서 뛰어놀면서 아니면 책과 함께 살면서 공부하는 이런 환경을, 학습 환경을 만들어 보자. 특히 엄마들과 함께 우리 종로의 도서관, 유명한 도서관 두 개나 있죠. 서울 도서관, 또 종로 도서관, 아니 정독 도서관이 있죠. 그러면 여기는 아이들은 못 갑니다. 이건 고시 공부하는 데서요. 그래서 와서 이런 환경도 좀 바꿔볼 생각을 갖고 있고요. 그래서 이런 공공도서관 한 5분 내지 10분 사이에 언제라도 가서 도서관에 접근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기 위해서 지금 한 10군데 정도만, 11곳이 우리 만들어 놨는데요. 금년에도 한 6, 7군데 만들어질 것 같습니다. 저희 길품 택배 조금 전에 말씀하셨는데 바로 이것은 복지의 가장 최상의 복지는 바로 일자리다. 일자리라는 복지를 꼭 해야 되겠다. 이런 생각에서 그것도 준비를 좀 해봤고요. 특히 노인들 복지 부분에서는 아까 조금 전에 말씀드린 일자리 창출인데 그중에 바로 우리 구청 일부 빈 공간에다가도 플러스 카페라고 보셨나요? 커피점을 마련해서 바로 노인 일자리를 한 7분이 근무를 하시는데 바로 이것도 우리 노인 일자리를 위해서, 물론 이거 말고도 노인 일자리 창출을 위해서 약 한 1,200여 정도의 노인 일자리를 만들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스스로 좀 쪽방촌 같은 살아가겠다고 하는 분들이 계신데 이런 분들은 우리가 마중물 프로젝트를 해서 일부를 자기가 돈을 벌어서 저축을 할 정도 되면 그 금액만큼을 우리 구가 지원을 해서 2배의 저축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좀 도와드리고 있는데 바로 이런 마중물 프로젝트를 통해서도 여러 사람들이 지금 열심히 일하는 그런 모습을 보고 무척 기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아무튼 복지는 우리 구의 복지를 갖고 해결되는 거 아니다. 국가가 다 해결을 되는 게 아니다. 스스로 그리고 우리 이웃과 함께 같이 더불어서 복지도 해야 되지 않냐. 그게 국가의 부담을 줄이는 방법이다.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